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들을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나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에서도 행하라 하리라. 이, 또 이르시되 내가 내, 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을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 있었을 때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냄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릅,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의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을 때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같죠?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네. 오늘 한 주간에 또 우리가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복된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사명을 감당하시는 드디어 갈릴리 공생애 사역이 갈릴리로부터 시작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소년기를 거쳐서 공생애 사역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그때 중요한 단어의 키포인트는 성령의 능력으로 돌아가셨다. 그래서 갈릴리의 사역은 성령의 능력이 필요했다는 것이고, 성령의 능력이 왜 필요했나라고 묵상해 보니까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핍박을 이제 감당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조롱하죠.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이십삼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행하라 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관한 말씀이에요. 이렇게 너희가 말할 거지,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이게 무슨 입니까? 야 의사 네 병이나 고쳐, 이 얘기입니다. 이게 조롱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너희들이 말할 거야 라고 미리 예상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어, 예수님께서 뭔가를 가르치면 고향 사람들이 너 이놈, 너 아무개 집에 목수 아들 아무개 아니냐? 너 요셉의 아들 그 예수란, 너 원래 목수였잖아. 우리가 다 아는데 너 왜 그런 말을 해? 이렇게 말할 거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어, 이런 상황에 놓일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너희들이 이렇게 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너희들이 했다가 아니라 어, 너희들이 이렇게 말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네 병이나 고쳐. 그러니까 예수님이 뭔가를 말씀하시고 또 기적을 행하실 때 야, 네 주제를 알아라. 네 자신의 삶이나 말하지 뭘 누구를 구원한다고, 이런 말을 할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왜 필요했는가 묵상해 보니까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이 없었다면 이런 조롱 섞인 말 앞에 담대하게 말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예수님이 가장 필요했던 건 성령의 능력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사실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성령의 능력입니다. 기능적인 것, 언변이 뛰어나고 뭐 뭔가를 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가 뭔가 이 믿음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또한 거기에만 놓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제 주일 설교를 통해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보면 어, 거기에서도 예수님이 어떤 장면이 나오면 갈릴리 호숫가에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쫓아오죠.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셨을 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시고 많은 환자들을 이렇게 고쳐주시고 눈먼 자를 고쳐주시고 뭐 귀 먹은 자를 또 귀를 열리게 하시고 또 이런 기적들을 행하시니까 예수님 주변에 많은 군중들이 쫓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연호하게 되죠. 많은 인기를 얻게 될 겁니다. 성령의 능력이 왜 필요한가? 많은 사람의 조롱 섞인 이야기도 듣겠지만 예수님 주변에 예수님을 환호하는 사람들의 그런 환호가 예수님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 땅에 임재할 메시아 왕국의 왕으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예수님을 옹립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실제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정치적 메시아로 오신 것이 아닌데 로마의 압정에 대항할 수 있는 메시아로 예수님으로 이렇게 오해하고 기다렸다는 것이죠. 메시아가 맞는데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으나 많은 사람들의 기대는 구원자라고 하는 관심보다는 자신들을 구원해줄, 자신들의 어떤 정치적 억압으로부터 구원해줄 그런 위대한 메시아를, 정치적 메시아, 그런 사람을 기대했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예수님이 성령 능력을 받지 않았다면, 성령의 능력을 받지 않았다면 이 사역 가운데에서 이렇게 휩쓸릴 수도 있고 저렇게 휩쓸릴 수도 있고 핍박에 놓일 수도 있고 사람들의 어떤 환호와 열광 가운데 예수님의 본질적 사역에서 벗어나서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끌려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 어, 이단들의 특징을 보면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지칭하지 않았더라고요. 보통은 성실한 평신도였고 또 충성된 봉사자였는데 누군가 찾아와서 당신이 하는 일을 보니까 당신의 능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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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 당신이 어느 날 예수님처럼 보입니다. 당신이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 박태선이라는 천부교의 교주 혹시 기억하십니까? 시온, 시온 간장 만들고 시온 메리아스 만들고 그랬던 그 집단 신앙촌, 그 신앙촌이라는 메이커가 있었죠. 지금 육거리에도 보니까 제가 몇 해 전에도 봤거든요. 신앙촌 그 가게가 있어요. 신앙촌. 그 사람들이 모여서 집단적으로 모여서 간장 만들고 메리아스 만들고 그 옛날에 군부대 빨간 추리닝이 있었는데 그걸 납품했던 회사가 이 신앙촌이에요. 이 사람들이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교주였는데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죽었어요. 그게 사회면 뉴스에 났습니다. 왜 났냐면 일조 팔천살에 하나님이 오늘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보면 하얀 양복을 입고 올백을 하고 백구두 신고 부흥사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설교를 했을 때 이분이 장로였는데 설교를 집회를 했는데 옛날에는 권사님이나 장로님들 이런 분들이 기도원 원장하면서 이렇게 부흥회를 했단 말이에요. 그 부흥회 할 때 앞자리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막 치유가 일어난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났으면 불 받으시오 했더니 옆, 앞에 있는 사람 막 쓰러지면서 아 뜨거워 아 뜨거워서 막 댕글댕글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제 일화와 같은 이야기인데 그 사람이 이제 가다가 어느 이제 가다가 교통사고가 난 현장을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손을 얹었더니 이 교통사고 환자가 예, 다리가 이렇게 끊어졌는데 그게 붙었다 이거야. 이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랬더니 정재계의 많은 사람들이 돈을 싸들고 이 사람 한번 만나겠다고 기도 한번 받겠다고 줄을 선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자기가 하나님이 된 거예요. 어느 날. 그게 교주 박태선이 된 거예요. 자기가 일조, 일조 팔천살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안상홍 증인의, 예, 그 다음에 뭐 장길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즘 알고 있는 여러 이단들 있지 않습니까? 뭐 신천지의 이만희, 이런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장막성전이라고 하는 옛날에 그 이단의 그 씨앗이 있어요. 거기서부터 분파로 나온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이단 역할을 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경지에 이르게 된 것이죠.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진짜 성령으로 그가 함께 동행하지 않으면 삐딱하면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런 아주 나쁜 이단의 형태가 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하고 겸손하며 자신을 낮추고 이런 태도를 가지려면 예수님 자신이 이렇게 환호하는 군중들 속에서도 그것에 흔들리지 않고 그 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오늘 일 절에 십사 절에 말하고 있는 성령의 능력의 사역이 반드시 필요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억울하게 듣는 이야기들도 이겨낼 수 있고요. 사람들이 애써 추켜 세우는 그런 말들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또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십팔 절에 보면요. 당시 회당에서 이렇게 성경을 낭송하는 일이 있었는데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어요. 그랬더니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펴서 드렸다고 그랬어요. 책을 펴서 십칠 절에 보니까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이것이 이사야 예언의 성취, 메시아의 임재와 도래에 대한 선언, 예언에 대한 성취이죠. 메시아가 오시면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십구 절 주의 은혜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의 은혜해, 다른 표현을 하면 희년이죠. 희년. 희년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칠 일 단위로 해서 우리 일주일이 끊어지잖아요. 예, 육 일 동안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칠 일째 안식일은 지키는데, 우린 이제 안식 후 첫날 주의 부활을 기념해서 우리가 함께 성찬하고 예배를 드렸던 그때를 기념해서 우린 주일날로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신약시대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모임 모이는 것을 이제 규정화했죠. 자, 우리는 이렇게 해서 주일부터 해서 토요일까지 일주일 살아갑니다. 이 칠 일 곱하기 칠 일 하면 칠 년, 칠 년을 안식년이라고 하죠. 칠 년, 육 년까지 경작을 하고 칠 년째는 쉬고, 육 년까지 열심히 이 사역을 하면 칠 년째는 쉬고, 이렇게 해서 희년제도, 아니 안식년 제도가 있습니다. 대학 교수님들 안식년을 하죠. 목회자들도 안식년을 갖습니다. 칠 년째 연구년이라고 해서 안식년을 갖죠. 이것이 칠 년이 안식, 이, 어, 히, 어, 안식년이 일곱 번 반복되면 칠, 칠, 사십구죠. 그래서 오십구 년째가 되면 모든 노예를 풀어주고 모든 그 이제 부채라든지 이런 걸 탕감해주고 풀어주는 일들을 희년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노예가 되고 계속해서 빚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오십 년째에는 모든 빚을 탕감해주고 오십 년째가 되면 모든 노예 계약을 파기해주고 풀어주는 희년 제도가 있었습니다. 육 년 동안 열심히 경작했으면 칠 년째는 논을 쉬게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땅의 힘을 잃지 않게 하고 칠, 칠, 사십구, 오십 년, 사십구 년이 지나서 오십 년째가 되면 모든 묶여있는 것들을 풀어주는 희년 제도가 있었는데, 이 묶여있는 것 중에 예수님은 영적으로 묶여있는 세력들에 대한 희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노예 계약을 풀어주시지 우리가 묶여있는 죄 모든 짐들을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의 사역은 기름 부으셔서 오셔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이렇게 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구원의 메시지 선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희년의 선포자로 이 땅에 오셨다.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을 보세요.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다 그 증언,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냐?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엉뚱한 말을 하죠. 그 얘기를 다 듣고 나니까 어떻게 저렇게 말을 하지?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냐라고 하는 선입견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운 지점이 바로 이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바 저렇게 말 잘하는 사람이 요셉의 아들인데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하지? 라고 하는 선입견이 이 경계의 한 선을 긋고 있으면서 그걸 수용하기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인정받기가 어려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나사렛에 갔더니 목수의 아들 요셉이 아니냐, 어떻게 저렇게 예, 요셉의 아들 예수 아니냐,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하냐, 저 얘기가 과연 믿을 수 있겠느냐. 아마 다른 분이 얘기했다면 놀랍게 여겨서 수용했을 텐데 말이죠. 사람들의 한계는 뭐였습니까? 고정관념이죠. 받아들이기 어려운 선입견이 복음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수용했더라면 저들은 은혜의 해, 희년을 받아들인 거예요. 영적 희년이죠. 자유케 되는 역사를 경험했을 텐데 저들은 선입견, 저들을 가로막고 있는 경험, 고정관념이 오늘 예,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말하는 말로 저는 대두됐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비슷하죠. 우리가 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가?
너무나도 일상적인 고정관념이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수용하는 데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거죠. 복음은 복음 그 자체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전하는 스피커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 중요한 것이죠. 진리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가 말하는 것도 복음이라면 수용해야 되고 가난한 자가 말해도 복음이라면 수용해야 됩니다. 우리는 복음에 있어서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오늘 복음으로 한 주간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은혜의 희년, 자유케 됨을 선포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모든 노예를 풀어주듯 희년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해를 통해서 모든 눌려있고 죄에 눌려있고 사단에 눌려있는 우리를 위하여 구원자로, 예, 자유케 하기 위한 희년의 선포자로 오셨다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필요했던 건 성령의 능력이었어요. 성령의 능력이 없다면 핍박하고 조롱하는 자들의 멸시를 이겨내기도 어려웠을 테고, 그들을 향하여 환호하는 군중들의 그 환호도 예수님께서 감당해야 했는데 성령의 능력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바로 이와 같이 이 말씀을 깨달아서 성령과 동행하시고 복음으로 누리시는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들을 기억하고 말씀 앞에 특별히 성령의 능력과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서 참된 희년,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